기도는 우리가 무언가 필요할 때, 또 어떤 중요한 것들을 결정할 때, 또 우리 하나님 앞에 또 감사드릴 때 이렇게 하는 거죠. 굉장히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철야 기도를 하셨습니다. 무언가 중요한 것들을 결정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우리들도 어떤 중요한 것, 또 아주 필요한 것이 있을 때 새벽을 깨우고 또 철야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때로는 계속 끊임없이 시간을 정해놓고 계속 부르짖고 기도하죠. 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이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만이 제가 정확하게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간절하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죠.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철야 기도하셨을 때는 무언가 중요한 결정을 하시려고 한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 내려오셔서 제자들을 다 불러놓고 그 가운데 12명을 뽑으셨다. 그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많은 사람들 중에서 12명의 제자들, 특별히 사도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는 12명의 제자를 뽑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철야 기도를 하시고 12명의 제자들을 다 뽑으신 거예요. 그리고 오늘 그 이름도 12명의 그대로 이름이 다 기록이 되어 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철야 기도하시고 선택하신 사도들이기 때문에 이름이 그대로 12명의 이름이 그대로 다 기록이 되어 있다. 예수님께서 철야 기도하고 선택했으면 이 사람들은 정말 뭔가 있는 사람 아닌가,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신 이후 계속해서 나오는 이야기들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아이고 머리야, 야, 몇 번을 이야기해야지 알아먹겠냐. 눈으로 그렇게 보고 경험했는데도 아직까지 그 모양 그 꼴이냐. 심한 경우에는 믿음이 없는 자들아, 이렇게 책망을 하셨다. 예수님이 철야기도에서 선택을 하긴 했는데 이 사람들이 완전했기 때문에 선택한 것이 아니라 무언가 부족함들이 다 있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철야기도 하시고 그들을 불러서 세우고 선택해서 사도라는 그런 이름을 주신 거예요.
부족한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불러주신 이유는 무엇인가? 그들에게 무언가, 예수님께 인정받을 만한 무언가가 있었다. 다른 것에서는 부족함이 있지만 그것만큼은 꼭 있어야 된다는 것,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꼭 있어야 된다는 것이 이 제자들 사이에 있었다. 이 제자들의 그런 모든 활동들이 다 나와 있진 않지만 몇 명들은 활동이 자세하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도마라는 사람. 도마라는 사람은 우리가 의심 많은 제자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 마음은 뭐냐면, 예수님 잘 믿고 싶습니다. 보여주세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보여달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잘 믿고 싶습니다. 예수님, 나는 믿음이 부족한데 잘 믿고 싶으니까 보여주십시오. 예수님 못 박힌 그 손, 그 창 찔린 그 옆구리를 제가 만져보고 믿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보고 믿는 자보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 그렇게 말씀하실 때 도마가 거기서 무릎을 탁 꿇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도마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잘 믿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자기가 잘 믿어지지 않으니까 보고서라도 잘 믿겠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을 때 그가 이제 믿음을 갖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이 도마의 마음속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잘 믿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 예수님 마음이 흡족했던 것이죠. 베드로라는 제자가 있는데요. 베드로라는 제자는 예수님 할 수 있어요. 제가 할게요. 이런 스타일의 사람. 엄청나게 많은 실수를 했죠. 물 위를 걸어오라 했을 때 저도 걷고 싶습니다. 불러주세요. 걷고 가다가 물 보고 그냥 빠지지 않습니까? 마지막만 내가 남들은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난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마음들이 다 진심이었다. 의지가 약해서 믿음이 약해서 그렇죠. 베드로는 할 수 있어요. 제가 할게요. 아주 적극적인 그런 마음들이 있어서 제가 할게요. 할 수 있어요. 못할 게 뭐 있어요. 제가 할게요. 이 손 들고 나서는 그 멋진 모습이 있었다. 뒤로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물러가지 않고 못한다고 주저하지 않고 할 수 있다. 제가 해보겠다라고 손 들고 나서는 그런 모습들이 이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귀한 모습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그 마음을 잘 읽으신 것이죠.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요한이라는 사람은 예수님 어디든지 예수님과 함께 하고 싶어요. 저 끝까지 예수님 따라갈래요. 이 요한, 세베대의 아들 요한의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 끌려가실 때 뒤쫓아갔던 사람이에요. 이름은 나와 있지 않죠. 꽃잎을 뒤집어 쓰다가 도망간 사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어머니를 맡길 때 요한을 예수님이 33년에 돌아가셨는데 90년대까지 살아서 정말 예수님을 전하고 성경 요한복음, 요한 1서, 요한 2서, 요한 3서, 요한계시록까지 기록하고 로마의 박해에 밧모섬에 유배되는 그럴 때까지 나 예수님 어디든지 함께하고 싶어요. 예수님과 예수님 끝까지 함께 할래요 라는 그런 마음을 가졌던 그 요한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읽으신 겁니다. 안드레라는 베드로의 동생이 있지 않습니까? 이 안드레라는 사람은 예수님 너무 좋습니다. 제가 사람들 데려올게요. 안드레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처음 만나고 나서 제일 먼저 전도했던 사람이 형이걸랑요. 베드로를 데려간 거예요. 그리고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할 때 누구를 통해 만났냐면 안드레를 통해 만나요. 안드레는 사람들을 예수님 앞에 이렇게 인도하는데 아주 탁월한 마음이 있어요. 예수님과 함께함이 너무 좋습니다. 내가 사람들 예수님께 데려올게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 이 안드레다. 예수님 주변에 있는 이런 제자들이 선택받았을 때 그들이 완벽했기 때문에 선택받은 게 아니에요. 그들 마음속에 공통적인 마음이 예수님과 함께라면 이런 마음이 있었다. 예수님 함께, 예수님 함께 끝까지 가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 예수님과 함께 있게 데리고 오겠습니다. 그런 나름대로의 그런 마음들이 심지 굳게 자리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철야기도하고 뽑으실 때 뭐가 완벽한 인생들을 뽑은 것이 아니라 심지가 굳은 예수님과 함께라는 그런 공통 분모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 선택을 하셨는데 결국은 그들이요 엄청나게 많은 예수님 공생애 시간 동안에 실망 안겨드렸죠. 서로 높은 자리 차지하겠다고 싸움박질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셨는데 말씀과 반대되는 행동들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능력을 행할 수 있는데 다 주셨는데도 그거 행사하지 못하고 믿음 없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결국은 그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그들이 훈련하면서 완전히 뒤바뀌었죠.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도 아깝지 않고 드리겠습니다라는 사람들로 완전히 뒤바뀌어 버렸다. 그들이 물론 다른 분야에서는 부족한 점들이 많이 있었지만 예수님과 함께라면이라는 이 중심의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에 은혜가 임하고 그 마음에 말씀이 임하고 그 마음에 성령님께서 임하니까 그 마음으로 인해서 실망스러웠던 인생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인생으로 세대의 모든 사람들에게 신앙인의 또 봉사자의 모델이 될 만한 사람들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다 부족하지요. 지금 우리 또 초등학교, 중학교 청년도 아직도 배우는 과정에 있어서 많이 부족함이 있고요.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여러 분야에서 많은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족한 부분들을 발견하면서 낙심하지 말고, 또 부족한 부분들을 발견하며 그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하지 말고, 그 중심에 예수님과 함께라면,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고, 예수님과 함께 일하고 싶고, 예수님과 함께 끝까지 가고 싶은 그 마음만 간직한다면 앞으로 훈련 받으면서 얼마든지 새롭게 변화될 수 있고 멋진 인생 살아갈 수 있고, 또 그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예수님께서 틀림없이 제자들을 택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목하며 보시면서 아름다운 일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주역들이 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이지. 예수님과 함께 정말로 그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든지 우리가 잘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인생들로 펼쳐갈 수 있게 되는 것이지. 가룟 유다가 맨 마지막에 기록이 그렇습니다. 예수님, 함께 있는 게 별로 재미없어요. 예수님 함께 해봤자 별 이득이 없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 이용해서 제 이득 챙기고 말고 예수님과 함께해서 무언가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이 없는 것 같아요. 예수님, 떠나겠습니다. 이 마음에서 예수님과 함께라는 것들을 지워버리면서 그가 예수님을 팔고 예수님의 제자의 반열에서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이죠. 함께 있는 것이 즐겁지 않고 함께 있고픈 마음이 없고 예수님과 함께 일하고 싶은 의욕이 없으면 결국은 예수님과 함께라는 데 지겨움이 생겨나고 권태기가 생겨나고 그러면 예수님을 떠나서 예수님과 따로 놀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과 따로 노는 인생이 될 때는 그 무엇도 기대할 수 없는 한심하고 답답한 인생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12명의 제자들 가운데 11명의 제자들은 부족한 점이 많았어도 예수님과 함께라는 것에 집중하고 함께 있고 싶고 함께 일하고 싶고 함께 누군가를 데려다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은 그 마음들이 변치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갈 수 있었지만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에 즐거움이 없고 유익이 없다고 생각한 가룟 유다는 결국은 예수님과 따로 노는 그 인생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십니까? 우리가 인간적인 조건들로 무언가 많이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중심을 인정받지 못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 안에 예수님을 이용해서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마음만 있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즐겁지 않고 지겹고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에 대한 열정들이 없으면 결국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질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어린 나이에도 쓰임받을 수 있고 젊은 날에도 쓰임받을 수 있고 노년에도 쓰임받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과 함께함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넘치기 때문에 그렇고 예수님과 함께 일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어느 시점에서도 쓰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끝까지 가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멋지게 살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이런 제자들의 선택받은 제자들의 가슴 속에 있었던 이 귀한 마음들도 여러분들 잘 키우셔서 어느 인생을 사시든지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든지 그 마음 인정받고 또 쓰임받는 멋지고 행복한 신앙인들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끝까지 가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멋지게 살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기억하세요. 한번 물어볼게요. 예수님과 함께 끝까지 가게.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이 귀한 마음 잊지 않고 평생 쓰임받는 행복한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